제라오라 조건이 본편 본편 퀘스트 전부 다 클리어하고 디안시 퀘스트, 뮤츠 퀘스트 전부 다 클리어를 해야지 어, 조건이 충족될 겁니다. 그 상태에서 카나리빵을 갖고 가야 됩니다. 옛날에 사뒀던 게 있는 것 같은데. 그렇죠. 카나리빵을 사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쪽을 통해서 호텔로 가줘야 됩니다. 이게 호텔 맞나? <laughs> 그럼 저기 엔피씨가 생깁니다, 여러분들. 있잖아. 아무거나 괜찮으니까 도구를 교환 하나 해주지 않을래? 이렇게 아무거나 하면은 저렇게 됩니다. 카, 카나리빵? 저 정말 카나리빵을 줄 거야? 나중에 딴소리 하기 없기야? 회원번호 천이 번인 나에게 그야말로 꿈의 아이템이라고. 그건 그렇고 카나리빵을 가지고 있다해. 너도 카친인가 보구나. 보답의 뜻으로 소중한 도구를 교환해줄게. 톡톡 캔디. 미르의 아이들에게 인기 있는 캔디. 입안에 톡톡 떠지는 자극적인 식감을 즐길 수 있다. 자, 톡톡 캔디야. 전기기술처럼 짜릿한 식감의 매력 포인트라고. 자, 저걸 얻었으면은 이제 안샤에게 가주면 됩니다. 그럼 자동적으로 어, 컷신이 나와요. 왜 그래, 후파? 푸른벚꽃씨가 뭔가 흥미로운 거라도 가지고 있어.
방금 훨씬 낫잖아요. <laughs> 아니. 어라, 그 사탕은 뭐죠? 톡톡 캔디야. 이번에 톡톡 터지는 캔디라니 조금 무섭긴 하지만 배움을 위해 먹어본 것도 괜찮겠네요. 먹어본 적이 없구나. 조금만 먹어볼게요. <laughs> 와! 이것만을 위해서 이걸 굉장히, 왜 이거 톡톡 터지는 소리 왜 이렇게 오래, 오래 보여주는 건데. 멋진 도넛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푸른벚꽃씨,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실제로도 그러니까 그렇긴 하죠. Sweet 사십, spicy 이백, sour 이백, bitter 이백팔십, Fresh 사십 이상 준비해주세요. 이걸 맞추면 됩니다. 도넛 최적의 레시피를 잠시만요. <laughs> 됐다. 이렇게 하면 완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톡톡 캔디를 넣어, 섞어 넣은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 자극적인 도넛, 우레가 치는 뒤틀림에 들어갈 수 있다. 실내 파워. 톡톡 캔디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만든 자극적인 홀라스마 딥이 완성됐어요. 우파에게 먹이면 어떤 이차원 미르로 가게 될까요? 푸른벚꽃! 지금 바로 미르역 앞에 와줘. 또 큰 사건이 일어나는 걸까요? 푸른벚꽃이라면 괜찮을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세 번째 특별 미션입니다. 사실상 저게 마지막 미션이긴 한데 중간에 우리는 아직 퀘스트를 다 못 깼기 때문에 이백 번째 때도 못해서 <laughs> 언제 하냐 이백 번째 때. 궁극의 퀘스트만 아니었어도, 기술 퀘스트만 아니었어도. 음, 저희는 땅 타입을 키우지 않았는데 대신 우리 그랑돈이 알아서 다 해줄 겁니다. <laughs> 너 레벨장만 하자. 참고로 제라오라 어, 땅 타입 두 배입니다. 다른 건 다 한 배로 받아요. 일부, 일부는 뭐 영 점 오 배 받는데. 음흠. 어, 널 위해 특별히 내가 그 아까 인호한테 받은 걸로 특별히 금은 왕관으로 해줄게. 얼마나 좋니? 다른 거 이미 되어 있구나. 자, 이제 됐어요. 저리 봐봐. 오유, 노랗다. 너도 저런 이차원 디테일 본 적 없지? 안에 어떤 포켓몬이 있는지 알 수 없어서 너를 부른 거야. 부탁 좀 하지. 어마어마한 디테일이 발견됐어. 안에를 보면 위험한 포켓몬 있을 거야. 폭주 메가진화라도 하면 큰일이니까. 너희 삼 인조가 조사해줘. 메가스톤 아가씨와 리더에게는 내 쪽에서 연락을 해놓을게. 참고로 위치는 미로역 앞이야. 넌 정말 재밌는 녀석이라니까. 그럼 잘 부탁한다.
카리스마 씨 말이야, 시장 같은 거 해도 <laughs> 잘할 것 같지 않아? 그럴 것 같은데요? 고로니 랍시시오! 너 언제나 활기차구나. 그러고 타니는 당분간 오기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조사는 우리 둘이서만 해야 할 것 같아. 대역은 제가 맡을게요. 마티에르 씨죠? <laughs> 네, 메가도너 대작전 하기 전에 이참 미르에서 만났었어요. 마티에르 씨도 상당한 실력의 메가진화 술사라고 들었어요. 그럼 이번에는 우리 셋이서 조사해봐요. 그러니까 준비가 되면 내게 말을 걸어줘. 우리가 미르 최강의 트리오가 되면 되는 건가? <laughs> 이제 타리는 없어. <laughs> 오히려 좋을지도. 제로랑? 최강의 전기 포켓몬. 복주회가 진화라도 하면 어떻게 될지 도저히 상상이 안 가. 코로니씨 정도 되는 트레이너도 위협을 느낄 때가 있군요. 아니요, 그 반대예요. 강적과 싸워볼 수 있다는 사실, 강적하고 있는 거라고요. 너답다. 자, 복주 메가진화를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도록 하죠. 팔 세대 소드실드에서는 이로치였죠. 여긴 일반 제라오라입니다. 어디 갔어? 이걸 안 맞네. 이걸 기술을 맞아야 뭐라도 하지. 어, 이거 상대를 잘못 만난 것 같다. 어, 상대를 잘못 만난 것 같다.
엄마야. 아, 아, 아. 오케이. 근데 피통 깎는 얘기는 안 하네? 피통 얘기를 안 하네? <laughs> 깎은 게 별로 없긴 하긴 하지. 어머, 어머. 문 막아야 해. 오케이! 이번에 피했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피했어! 오케이! 이번에 피했어! 오케이! 별거 없네. 엄마야, 엄마야. 나한테 회복을. 선생님, 왜 또 힐을 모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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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전기를 그렇게 난사하시면.
오, 선생님. 아니, 전기를 그렇게 지그재그 형식으로 돌리시면 어쩌자는 거예요. 뭐야, 저기. 엄마야, 여기 막혀있네. 아, 내가 이러고 있을 때 다른 포켓몬을 꺼내야 되나? 너의 패턴 입성했다. 패턴을 이해했어도 맞추는 게 관건인데. 야, 죽여야 된다. 여러분들 시간과 정성을 들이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라오라 잡아줘. 아, 다른 볼? 음, 하이퍼볼도 딱 색깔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음, 하이퍼볼로 가십시다. 음, 좋아요. 제라오라에게 지니게 하면 배틀할 때 메가진화할 수 있는 신비로운 메가스톤의 일종. 제라오라 정말 말도 안 되게 강했어. 제라오라는 싸울 상대를 찾으려는 뜻이 가끔씩 사람이 사는 마을에 나타나서 보디가드를 자처할 때가 있다고 들었어요. 강해지고 싶다는 마음에서 이런 이차원 미르가 생긴 걸지도 모르겠네요. 그럼 우리 우리의 미르로 돌아가 볼까? 네. 푸른벚꽃과 코로니 씨는 이런 식으로 미르를 지켜온 거구나. 정말 수고 많았어요. 저야말로 도와주셔서 고마웠음, 고마웠어요. 아티에르 씨가 없었더라면 제라오라를 진정시킬 수 없었을 거예요. 이렇게 세 번째 특별 미션 끝났습니다. 야, 일 다 끝나고 와, 오는 우리 타니 기다리게 해서 미안. 이미 끝났거든. 에? 아, 와티에르 씨? 대신 이 차 미르에서 열심히 싸고 왔어. 이제부터 우리 셋이 미르 최강의 트리오라고? 에? <laughs> 마지막까지 완벽했다.
어디 보세 제라오라. 아, 음, 역시 실험장은 여기지. <clears throat> 또 이로치가 나올지도. 아, 이게 안 맞네. 네, 전용이죠. 오호라. 그래서 뭘 하지? 우리 얘한테 이걸 줘야죠. 물타입 많은 이쪽에서 실험을 해봅시다. 아주 강력하죠. 아, 이오케이. 우드, 우드로치. 아니, 우드, 우드로치래, 우두머리. 말이 없나 오늘. 아, 아, 강합니다. 진짜 이러다가 우드로치 안 나와주나?
자, 우리 제라오라 이렇습니다. 음흠.